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라는 말씀으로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주제를 보니까 성령님께서는 전도자를 세워가지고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거죠. 성령은 전도자를 세워 복음을 도시마다 전하게 하시고, 오늘 본문을 통해 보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을 그 전도자를 통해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도자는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믿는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게 했다는 거죠. 전도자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모든 전도의 계획을 세워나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논지를 보니까 성령님은 교회의 생명의 역사를 보이시고 그 전도의 결과를 나타내 보이셨다는 겁니다. 첫 번째 보니까 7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집회 중에 사고가 일어나고 그 사고가 당한 교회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10절과 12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생명의 위로를 다 얻은 교회에 대해서 그 젊은 청년이 죽었다고 했는데 다시 살리는 역사를 통해서 생명 얻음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보니까 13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끊임없이 전도를 행하면서 전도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것을 말하는 걸 보여주고, 마지막 16절을 통해서는 전도의 계획을 잘 지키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납니까? 뉴스를 틀면은 나오는 게 뭡니까? 사건, 사고잖아요. 온갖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인데, 그 크고 작은 사건, 사고에 얼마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이 많은가 하는 것이요. 그런데 이것이 나에게 해당되는 사건, 사고라면 얼마나 그 스트레스가 증가를 하겠습니까? 내가 직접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큰 고통이 되겠습니까?
혹 나에게는 당하지 않는, 직접적으로 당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신의 생각이나 생활 태도를 급작스럽게 바꾸어야 할 만큼의 사고도 있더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향한 봉사로 바뀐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욕망덩어리와 고집불통으로 바뀌는 계기로의 사건도 있더라는 것이죠. 사건, 사고를 보는 사람의 관점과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 대응을 하고요. 거기에 변화하는 방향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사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마는 제천 어느 목욕탕에서 화재가 났는데 나중에 들리는 소문을 들어보니까 그 목욕탕 안에서 목숨을 잃은 사람이 제천 어느 큰 교회 권사님, 집사님, 여자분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죽은 거예요. 화재로. 이런 소문이 들리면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이 딱 이럴 때에 학생들 수련회라든가 이런 걸 잘 마치고 이제 다 정리하고 다 끝났다 하고 목욕탕에 가가지고 목욕하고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가려고 갔던 게 그렇게 사고를 당하니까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무슨 교회 그렇게 열심히 다닌다는 사람들이 그런 사고를 당해. 하나님이 있으면 저렇게 하겠느냐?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얼마 전에도요, 새벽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보니까 서울에서 그 건널목을 건너는데 아마 그 새벽 기도 가는 권사님 세 분이 난데없이 그게 뭐 음주 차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 건널목을 건너는데 그냥 달려와가지고 세 분이 동시에 그 자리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열심히 새벽 기도 다니는 사람을 왜 하나님 못 살려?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교회라면은 편해야 하고 서로 사람들이 즐겁게 지내야 하는데 그렇게 교회도 말이 많고 탈도 많아 보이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저 사람이 모이는 곳이니 그러려니 하자고 얼버무리지만은 정말 개운치 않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산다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에서조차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다는 걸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생긴 사건 사고가 믿음 생활에 타격을 주고 믿음을 갖고 살기는 하지만은 교회는 내가 갈 필요가 있나 그러면서 교회에도 발걸음을 끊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이게요, 현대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까 바울이 사역하던 초대교회에도 이런 사건 사고가 있었다는 것이죠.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 사건 사고를 바라보는 성도들의 시각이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고 각 지역마다 교회를 세운 사도 바울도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사건 사고들을 겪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고난과 수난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특히 그 고린도 교회의 경우를 보면은 은사에 대한 문제라든가 파벌 간의 어떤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말씀 진리의 문제라든가 먹고 마시는 문제에 대한 것이라든가 우상숭배에 대한 문제, 이방 종교 간의 혼합의 문제, 그리고 목회자의 권위 문제 등 수많은 문제들이 이 초대교회 사도 바울 당시에도 있었다는 것이고 이것이 지금의 교회도 똑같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이 문제는 지상의 교회가 불완전하기 때문으로 우리가 보아야 할까요? 그보다는 이 지상의 교회를 이루는 목회자와 성도들이 온전하신 예수님을 따르기보다는 자기 자신들의 생각과 욕망을 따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은 교회에게 기도하고 엎드리라고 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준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하는 중에 집회를 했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집회하는 중에 사고가 벌어졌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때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로아라는 곳에서 집회를 했는데 여기에서 설교를 했는데 이 사도 바울의 설교가 끝이 안 났던 모양이에요. 밤새 이어지면서 연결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이때 유두고라고 하는 한 젊은 청년이 이 설교를 듣기 위해서 갔는데 사람들이 꽉 모여 있으니까 아마 자기가 앉을 자리가 없어서 창난간, 그 3층 창난간에 앉아가지고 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이 청년이 그만 꼬박꼬박 거기서 졸았던 모양이죠. 여러분, 이 졸면은요, 큰 사고가 일어납니다. 졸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말씀 들을 때도 졸지 말고 똑바로 들어야 되고. 졸음이 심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의식도 희미해지고 자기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이 없다는 거예요. 졸면은 깜빡 졸다가 사고가 크게 나잖아요. 교통사고도 마찬가지고 이 떨어지는 사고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이 유두고가 3층 높은 데서 창문 밖으로 땅바닥에 그냥 떨어져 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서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을 잡고는 이렇게 세우려고 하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죽어버렸다. 그렇게 말씀에 나왔잖아요. 사람들이 내려가서 보니까 그 유두고가 죽어 있더라는 거예요. 집회하는 도중에 사람이 떨어져 죽었다고 하니까 얼마나 큰 일입니까, 여러분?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다는 거죠. 거기다가 사도 바울이 늦게까지 설교를 하다가 이런 일이 발생이 됐으니까 모든 책임은 누가 져야 되겠습니까? 바울이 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섬기는 교회 전체가 시험될 만한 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지난번에도 조금 앞에 이 목욕탕 사건이나 이 말씀들 드렸지만은 교회 수련회를 하던 중에 애들 데리고 물놀이를 하면서 물놀이 하던 애가 빠져 익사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얼마나 그 교회가 시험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는 교회를 원망하게 되고, 안 믿는 교회 집안이라면 또 더 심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교인들은 서로 책임을 떠넘기고 오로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가 이 모든 짐을 짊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 목회자는 아마 평생에 잊지 못할 아픔을 가졌을 겁니다. 어떤 때는 보면요, 선교지에 따라간 성도들이 그 우리가 알지 못하는 풍토병에 걸려가지고 우리나라로 돌아와가지고 사경을 헤맨 그런 일도 있고요. 또 어떤 때 보면은 저 아프리카 같은 데 이런 데 중앙아시아 쪽에 단기 선교를 나갔는데, 여러분 참 사막이라는 데가 이상한 데입니다. 우리도 지난번에 이집트 요르단 그 지역을 성지방 순례하면서 가이드로부터 설명도 듣고 했는데 온 천지가 모래 사막이고 물도 한 방울 없는데요. 거기에도 홍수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 사막 가운데 비가 쏟아지면은 높은 지대에서부터 갑자기 없던 강물이 생겨가지고 흙탕물이 쏟아져 내려오는데 정말 위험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같은 한 선교, 단기 선교 나갔던 사람이 그 강물에 휩쓸려 죽은 거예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많이 일어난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안 믿는 불신 가족들은 그런 일이 생기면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교회를 향해 비난하고 목회자를 향해서 온갖 악한 말들을 쏟아냅니다. 교회가 최선을 다해 치료를 돕기는 하지만은 힘에 딸릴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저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방법밖에 무슨 방법이 있겠습니까? 이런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돕는 방법은 사고를 당하고 질병을 얻은 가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유두고라는 청년이 3층 창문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분명히 유두고가 죽었지만은 사도 바울이 볼 때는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려가서 유두고 위에 엎드려 가지고 그 유두고의 몸을 안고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떠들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이 그에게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뒤에 다른 말이 없었지만은 유두고를 살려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유두고를 기적적으로 일으켰다는 거죠. 이런 걸 보여줘야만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을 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떠난 후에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 유두고를 데리고 갔습니다. 집회에 참석한 성도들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죽은 사람도 살게 되는 능력을 보고 아마 큰 위로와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생명의 위로가 교회에 가득하고 모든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드로아를 떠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하는 일행들이 있고 바울의 선교 여정을 기록하는 사람도 같이 갑니다. 이 선교 여정의 기록 덕분에 우리는 오늘날 이 성경을 보고 그 기록을 읽게 됐고 어떤 이런 교회에 지나간 발자취를 우리가 들여다볼 수가 있는 거죠. 아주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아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거리로 가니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하여 준 것이라. 하나하나 다 기록해 놓은 거죠. 선교 여행의 기록이 이 성경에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우리들이 읽으면서 성령의 감동을 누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전도하는 곳이에요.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전도하는 곳이다. 그러므로 교회의 전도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전도 이야기를 읽고 듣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게 되어 있고, 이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아, 나도 전도를 해야지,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전도 이야기 중에 나타난 성령의 감동을 확인하고 전도하려는 사람들이 그 성령의 능력을 간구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까 바울의 일행은 앗소까지 배를 타고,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배를 타지 않고 걸어서 갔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리였을 겁니다. 바울은 어떻게든지 한 사람이라도 내가 이 길에서 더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배를 타지 않고 육지로 걸어 다니면서 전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건강한 몸도 아니고 체격이 좋았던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나 전도의 열정이 그에게 지치지 않는 에너지로 작용을 했다는 것이죠. 배를 타면은 배 안에 있는 사람들과만 만나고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대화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나 바울은 자신을 따라오던 일행들을 따로 배를 태워 보내고 자기 자신은 걸어서 전도를 하면서 다녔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의 열정을 볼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필요할 때는 항구에서 일행을 만나면 됩니다. 바울과 일행은 앗소에서 배를 타고 미둘레메를 거쳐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기오와 사모라는 곳을 지나가지고 밀레도에 이르렀다. 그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서 유럽을 지나가지고 다시 아시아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지금 여정을 짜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순절 이전에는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요. 이제는 도보여행으로는 오순절 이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시간이 급박하다는 거죠. 바울은 아시아에서 더 이상 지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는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이 있었다는 거죠. 그는 자신의 전도 계획을 충실하게 지켰습니다. 물론 성령께서 이 사도 바울의 전도 계획을 바꾸신 적도 있죠. 성령이 허락을 하지 않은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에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전도한 후에 아시아에서 전도를 지속하려고 했습니다. 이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곳은 터키 땅에 있는 요즘 도시 이름으로는 꼬냐라고 하는 도시인데 우리가 지난번 여행 도중에 다 거쳐갔던 곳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내가 아시아 쪽으로 가서 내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시아 쪽으로 동쪽으로 발길을 터키에서 돌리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딱 막아선 거죠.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나타나가지고 환상에 나타나는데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러면서 유럽 쪽에서 사도 바울을 환상 중에 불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에 이끌려서 동으로 갈 사도 바울이 서쪽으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때부터 유럽 쪽에 이 복음이 전파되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바울은 시작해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런 전도 계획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은 때로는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획을 바꾸시기도 하고 또 그걸로 인해서 전도의 열매를 거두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계획이 성취되면은 여러분, 사람은요, 스스로 나 자신을 자랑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느끼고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움직이면은 자신이 나중에 이루었던 모든 성취된 일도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간증하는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교회와 사람이 전도를 계획을 해도요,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성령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